크리스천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하이델베르크 다섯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중심으로 특별히 하이델베르크 29문과 32문과 34문을 통해 이 말씀의 의미가 우리에게 어떻게 주어지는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제자, 그 전제 조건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다. 그러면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오늘 24절로 25절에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죠. 첫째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다. 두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다. 마지막 세 번째는 내 목숨을 예수님을 위해서 잃는 것이다. 내어놓는 것이다. 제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았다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의 삶으로 우리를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내 삶이 살아내어지는 삶을 사는 거다라는 거죠. 어떤 측면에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 또 하이델베르크 29문, 32문, 34문은 사도신경에 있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고백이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고백은 어떤 삶이어야 되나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 한번 하이델베르크 29문부터 33문까지 제가 질문하면 성도님들이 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구주라고 부릅니까? 제32문, 당신은 왜 그리스도인이라 불리게 되었습니까? 제34문, 왜 당신은 예수님을 우리 주님이라고 부릅니까?
아멘. 자, 이 중요한 고백이 오늘 구주라고 하는 한 단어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고요. 또 32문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가, 그리고 34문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고백한다고 하는 의미가 뭔가 하는 것이죠. 주 390년 암브로시우스에 의해서 그의 편지 안에 기록된 내용이 사도신경이 일반적으로 공개되어진 결정적인 내용이 바로 이 암브로시우스의 편지 안에 담긴 사도신경의 내용이었습니다. 암브로시우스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초대 교부를 이끌었던 신학적, 철학적 위대한 업적을 남긴 성 어거스틴의 스승입니다. 4세기 무렵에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사도신경의 내용은 그들의 신앙 체계를 세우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어떤 교단은 사도신경을 거부하고 이게 성경에 있지 않는 것을 우리가 암송하고 신앙 고백하는 것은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사도신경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기독교 안의 교단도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을 나눴습니다만 사도신경은 성경에 없는 게 아닙니다. 성경에 있는 복음의 진리, 핵심 진리를 압축해서 요약해서 만든 것이지요. 그래서 사도신경을 부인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이고 곧 신앙을 외면하는 것과 같은 거다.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세례를 받게 되면 이 사도신경을 암송하는 것은 기본이어야 되죠. 우리가 외우는 것이 익숙치 않기 때문에 또 누군가 앞에서 외운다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사도신경을 또렷하게 자신감 있게 외우지 못하는 것이지. 그러나 사도신경의 내용은 복음의 진리이고 핵심 교리이기 때문에 사도신경을 반드시 외워서 아멘으로 받을 때 세례를 베풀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사도신경 이 안에 중요하게 우리의 믿음의 주로 고백되어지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한 신앙 고백이 분명하게 나오죠. 사도신경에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에 대한 신앙 체계가 분명하고 확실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그 동시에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에 대한 이 믿음의 분명한 진리가 또 사도신경에 담겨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구원받을 유일한 이름으로 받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주님이 되고 그분이 나의 구주로 고백되어질 때 내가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무엇을 믿느냐 하는 것이겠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주셨다. 내 죄를 대속하셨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죽음 권세를 깨뜨리시고 이기셨다, 승리하셨다, 부활하셨다. 이것을 우리가 또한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참 중보자가 되신다. 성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승천의 의미를 믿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분은 언젠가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이 땅의 심판주로 재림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것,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표현을 한다. 일반적으로 이 기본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과 재림을 믿는 이 믿음이 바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냥 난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셔서, 이 고백, 입술의 고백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다 구원의 조건이 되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행위, 즉 doing이 구원을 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정체성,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분명한 본질적인 문제를 알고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로 말미암아 연약한 존재입니다. 내 스스로 나를 구원시킬 수 있는 조금도 힘이 없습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나를 구원할 모든 것에 대하여 나는 철저하게 무능력한 존재입니다. 이것이 죄인으로의 자백입니다. 이 자백을 하고 나면 이제 이어 나를 구원해 주실 누군가에 대한 강력한 의지가 따르게 됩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내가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믿는 것인데 이것을 입술의 행위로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도덕적인 윤리적인 삶을 잘 살아내는 것, 이것이 구원을 받는 조건이 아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에게 믿음이 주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선물로 믿음을 받은 사람은 어떤 삶이 될까요? 정체성, being의 문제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진짜 예수님을 믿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같아도 내가 사는 존재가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 실제의 삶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요, 말하는 게 다를 수밖에 없고 생각하는 게 다를 수밖에 없고 행동하는 게 다를 수밖에 없도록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이상한 생각을 품고 이상한 말을 하고 나쁜 행동을 한다면 안 믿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내가 죄인이라는 철저한 자각이 있고 죄인이라는 철저한 자각이 있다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깊이 받아들이고 의지하게 되는, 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사는 이런 삶의 태도와 모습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증거가 뭐냐면 우리의 삶의 태도가 어떠하냐라는 거예요. 이건요, 하나님도 아시고 사람들도 알고 자기 자신도 알아요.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다운가를 물어야 하는 것이죠. 자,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은요, 어떤 사람이냐? 단순히 종교인이 아니다. 수많은 종교를 믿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죠. 헌신과 희생이 결단되어져서 믿음의 결단 있는 행동을 살아내는 게 크리스찬이다. 세 가지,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의미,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첫 번째, 자기 부인이 이루어지는 거죠. 내가 사는 것 같지만 내가 사는 게 아니야. 철저하게 자기 자아를 죽이고 이제 내가 사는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는 내가 되는 삶이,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주님을 위해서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이 어떤 길이라 할지라도 내가 기꺼이 그 길을 갈 수 있는, 살아낼 수 있는, 내가 비록 내 목숨을 잃을지언정 내가 크리스찬으로 산다는 것은 이제 나는 나를 포기했지만 하나님은 나를 잃어버린 나의 존재를 오히려 살려주시고 찾아주시고 더 거룩하게, 더 빛나게, 더 멋지게 영생의 소유자로 살게 하시는 이 대반전을 이루는 사람이 바로 크리스찬이다. 지금 그 사실을 우리에게 이 29문의 구주와 그리고 32문의 그리스도인과 34문에서 말하고 있는 주님이라고 사도신경에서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근거가 되는 것이죠. 이 사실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 그러므로 크리스찬은요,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고 그리스도를 살아내는 사람이다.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대속적 사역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다. 이 어려운 단어이지만 그러나 이 대속의 의미에 담겨 있는 진리를 우리는 분명하게 아셔야 합니다. 자, 죄인들을 위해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세우셨습니까? 구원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독생하신 아들, 유일하신 아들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희생 제물이 되심으로, 대속해 주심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길을 열어주셨고 그 구원의 길을 우리가 걷게 된 겁니다. 자, 여기에 대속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당시의 로마의 상업적 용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떤 무엇을 내가 얻기 위해서 그 어떤 무엇에 대한 대가를 지불할 때 그 어떤 것이 내 소유가 된다는 의미죠. 당시 노예는 상품화되어져서 팔리고 사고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노예, 어떤 사람의 노예를 내 노예로 삼기 위해서는 그 노예의 값을 지불하죠. 이게 대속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의 노예였지만 그 값을 지불함으로 그 노예가 나의 노예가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대가 지불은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대가가 주어졌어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의 종노릇하고 죽음의 종노릇하고 우리가 마귀의 종노릇하는 멸망의 신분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이 신분으로 바꿔주시기 위해 어떤 값을 치르셨습니까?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그 값으로 하나님께서 지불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단순히 노예가 소유권이 바뀐 의미와 전혀 다른 의미가 여기에 부여되는 것이죠. 대가가 지불되어졌지만 우리의 값어치가 어느 정도의 값어치냐는 거예요. 돈 몇 푼의 값어치가 아니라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하신 아들의 값어치로 우리가 죄의 값으로 지불되어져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을 그냥 쉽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얼마든지 값을 다른 것으로 지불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값을 지불해서 하나님의 소유 삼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님과 거의 동격화시켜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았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님과 우리가 친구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셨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죽음의 값을 지불해 주심으로 이루어진 은혜라는 거예요. 믿음이 뭡니까? 바로 이 사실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요, 일반적인 가치로 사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가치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품격이 다른 거예요. 우리의 삶의 태도와 행동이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당시에 초대교회 때는요, 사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크리스찬이 사실 조금 비아냥거리듯이 조금 비하시키는 의미로 불리워졌던 단어예요. 야, 예수쟁이들, 뭐 예수쟁이들 하면서 좀 업신여기고 좀 낮추고 좀 비하시켜서 표현했던 말이 사실은 그리스도인이었어요. 우리도 지금 살아가면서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일반 사람들보다 좀 못하다든지 일반 사람들하고 똑같으면 세상 사람들이 그런 예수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부릅니까? 아이고, 저 예수쟁이자 하는 집 봐. 이건요, 엄청난 조롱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로마인들이나 당시에 믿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아니었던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에게 비아냥거리듯이 불렀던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바뀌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로 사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사니까. 윤리적인 측면에서 그리스도인들은 거짓말하지 않고, 그리스도인들은 사기치지 않고, 그리스도인들은 남을 해치지 않고, 그리스도인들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구제하고 사랑하고 위하며 아끼며 축복하는 존재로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후에 처음에 비아냥거리듯이 불렀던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호칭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윤리적인 측면에, 도덕적인 측면에서도 가장 우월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일반적인 사람들과 전혀 다른 품격으로 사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로 바뀌어진 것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중요한 것이 담겨진다는 걸 압니다. 그게 뭐냐면 책임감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다운 책임감을 가지고 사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신분을 밝힘과 동시에 우리는 전혀 다른 태도와 그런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보여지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책임감입니다. 야, 저 집사님은 말이 어떤 교회 다닌다는데 집사님이라더라. 야, 그런데 저 사람은 진짜 다른 것 같다. 어떻게 저런 사람, 저런 귀한 분이 있을 수 있을까? 라고 주변 사람들이 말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의 책임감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단순히 그냥 믿는다는 게 아니다. 예수님을 살아내는 거다. 예수님처럼 나를 희생하는 것이고 나를 헌신하는 것이고 기꺼이 어떤 일에 대하여 봉사하는 것이고 기꺼이 누군가를 살리는 일에 내가 기꺼이 참여하는 거다. 죽어가는 사람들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꺼이 내가 내 소유와 내 에너지와 내 힘과 내 마음과 내 열정과 내 뜻을 다 담아서 그를 위하여 기꺼이 살아내는 거다. 그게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거죠. 이것이 오늘 하이델베르크 29문 그리고 32문, 34문에서 밝히는 중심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맺으면서 세 가지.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들을 일컬어 크리스찬이라 부릅니다. 세 가지를 이루어냅니다. 자기를 부인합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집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를 죽입니다. 잃어버릴지언정 기꺼이 나를 예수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아낌없이 내어놓습니다. 그가 크리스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크리스찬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